오늘의 요리는 중동의 아침을 깨우는 건강한 달걀 요리, 샤크슈카.
Welcome back to my English cooking class. I'm your mesmerizing chef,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Mesmerizing이 형용사로 아주 멋진, 훌륭한 뜻이거든요. 오늘 아침은 여러분들 식사 뭐 하셨습니까? What did you have for breakfast today? 뭐 저는 그냥 <laughs> 집에서 밥 먹었는데 각국마다 아침 식사가 조금씩 다른 건 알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훈툰이라고 해서 그 물만두국 같은 걸 먹고, 옆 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나또라고 해서 fermented beans, 그 청국장 같은 건데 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밥 위에 얹어서 이렇게 먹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시리얼에 이제 우유 부어서 먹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힌트를 세 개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힌트를 섞어서 아침 식사로 먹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드릴게요. Number one, eggs. 달걀이 들어가고, Number two, hamburger steak. 우리가 말하는 햄버거 스테이크가 들어가고, Number three, tomatoes. 토마토가 들어가는 아침 식사. 과연 어디서 먹을까? 한번 만나볼까요? 자, 오늘의 아침 식사, 오늘의 요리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샤크슈카라는 요리인데 이것이 중동과 이스라엘에서 아침 식사로 주로 먹어요. 음, 터키에서도 먹고 이게 그 중동 지역에서. 샤크슈카가 무슨 말이냐면 샤크가 이것이 아랍어로 shake, 슉슉슉슉슉슉 섞다란 말이거든요. 즉 중동판 잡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 들어가잖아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 느끼할 것 같아요. 어떻게 저것만 먹고 배가 부르지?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만 먹는 게 아니라 중동에서도 이거를 <laughs> 잡탕이잖아요. 여기에 밥도 비벼 먹고 빵도 찍어 먹고 스파게티 같은 면 있잖아요. 삶아서 여기에 섞어 먹고, 그래서 탄수화물 이 꼭 들어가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거 중동판, 특히 이스라엘의 아침 식사 샤크슈카 만들러 들어가 볼까요?
자, step number one. Peel the tomatoes. 토마토 껍질을 이제 벗길 건데 가장 중요한 이제 재료죠. 물론 껍질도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그대로 드셔도 돼요. 근데 요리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laughs> 이에 끼고 이게 씹기도 그렇고 안에는 말랑말랑하고 껍질은 뻣뻣하다 보니까 따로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단은 토마토 윗부분 있잖아요. 일단 그 꼭지를 뗀 다음에 꼭지 뗀 반대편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거기에 십자 모양으로 칼질을 할 건데 slice the tomatoes down the middle. 어떻게 자르냐? Vertically 세로로, horizontally 가로로. 음? Vertically가 세로로라는 말이고 아, horizontally는 가로로인데 down the middle이 뭐냐? 밑을 뭐 어떻게 하냐? 가 아니라 영어에서 down은요, 저 밑의 뜻도 있지만 무엇을 쭉 따라서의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을 따라서란 말로서 down the middle이 되는 거고, 그러면 당연히 어, 길 따라 쭉 가세요는 walk down the street 이라겠죠. 길 밑으로 내려가란 말이 아니라. 자, 칼질이 끝났으면은 뜨거운 끓는 물에 토마토를 넣으세요. So uh, put them in boiling water until they begin to peel. P E E L 동사로 껍질이 벗겨지다죠. Until they begin to peel. 껍질이 벗겨질 때까지 놔두는데, 오, 물이 다 안 차가지고 끝부분이 조금 튀어나왔어요. 그럴 경우에는 스푼, 수저로 뜨거운 물을 이렇게 계속 부어주세요. 윗부분은. 그래야지 골고루 다 익으니까. 아, 이제 peeling이 된다. 점점 이제 껍질이 벗겨진다. 그러면은 손으로 <laughs> 말고 국자 같은 거로 이 토마토를 꺼집어낸 다음에 put them in cold water. 찬물에 바로 넣으세요. 그럼 여러분 신기하게 가만 놔둬도 샥 껍질이 벗겨질 거예요. 그때 이제 peeling을 하시면 돼요.
토마토의 꼭지를 칼로 조심히 도려내고 그 반대편에 십자로 칼집을 내어주세요. Make an X on the tomato.
토마토가 골고루 뜨거운 물에 담길 수 있도록 해주면 토마토 껍질이 자연스럽게 벗겨집니다. 그 다음에는 토마토를 먹기 좋은 크기 여덟 조각으로 나누어 주세요. In eight pieces.
그런데 샤크슈카의 주 재료인 이 토마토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토마토가 좋은 토마토인지 우리 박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러 가볼까요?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닥터 굿푸드예요. <laughs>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이 토마토인데, 이 토마토는 여러분들 과일이 아니라 채소인 건 알고 계시죠? 얼마나 좋은 채소냐? 일단 이거를 날로 먹어도 되고 채소기 때문에 익혀 먹어도 좋아요. 이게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그리고 지방 함유량이 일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찌겠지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어머니들도 자녀분들께 많이 먹이세요. 자, 그리고 비타민C, 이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비타민씨가 굉장히 풍부해요. 자, 그리고 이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 눌러봤을 때 푹푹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딱딱하고 탱글탱글한 게 좋아요. 그리고 붉은색이 말이야, 이렇게 얼룩덜룩한 건 좋지가 않아. 이게 골고루 균형 있게 붉은색인 게 좋고, 이 꼭지가 아이고 이거 이 수분이 있고 싱싱한 것이 수확한 지 얼마 안 되는 거고, 이렇게 시든 거는 좀 오래된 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아이, 이런 거는 안 돼. 와, 정말 그런 토마토가 좋은 토마토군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박사님. 자, 우리는 계속 요리를 해볼까요? Step number two, prepare the vegetables 할 시간인데요. 일단 채소들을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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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p 써세요. Chop the vegetables first 한 다음에 좀 전에 우리가 주, 어, 준비했던 그 햄버거 스테이크 있잖아요. 햄버거 스테이크는 우리가 딱 먹을 수 있는, 앙! 먹을 수 있는 정도 사이즈로 다이스, 깍둑 썰기를 할 거예요.
신선한 단호박, 당근, 고구마, 브로콜리, 양파, 그리고 빨간 파프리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냉장고에 있는 자투리 채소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Delicious and healthy vegetables. 마지막으로 함박 스테이크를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Step number three, stir fry all of them. 모든 것을 다 stir fry를 하는데 쉬워요. 차례도 없고 한꺼번에 다 프라이팬에 올린 다음에 stir frying을 하시면 되는데, 아, 또 이 기본이죠, 여러분. Put some olive oil and minced garlic first. 일단은 올리브 오일이랑 minced garlic, 그 다진 마늘 있잖아요. 그걸 팬 위에 올리고 지글지글지글지글. 이거 여러분들 모든 서양 요리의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알리오 올리오라고 해서 뭐 그 올리브 오일이랑 minced garlic이랑 지글지글지글 프라이팬 위에 아, 올린 다음에 그 어떤 재료를 넣고 볶아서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다음에 아까 chopped vegetables, chop했던 채소도 넣고 diced hamburg steak, dice한 햄버거 스테이크도 올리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 소스도 넣고 brown 소스도 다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keep stir frying it for about five minutes over medium heat. 중불로 약 오 분 정도 이제 요리를 하시는데요. 아, over medium heat은 중불로, 중불 위에 란 말이죠. 당연히 아주 뜨겁게는 over high heat이 되는 거고, 약불로, 약한 불로는 over low heat이 되는 거죠. 자, 그럼 stir fry all of them 하러 가볼까요?
잘 달궈진 팬에 올리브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볶아줍니다. 그리고 앞선 과정에서 준비했던 신선한 채소와 도톰한 스테이크를 넣고 담백한 토마토 소스와 달콤한 브라운 소스로 잘 볶아줍니다. Pan fry the ingredients. 마지막으로 껍질이 벗겨져 질기지 않은 토마토를 넣어주고 다시 한번 볶아줍니다.
자, 다음 단계는 put some eggs on top of it. 달걀을 올릴 건데 원래 샤크슈카의 주 재료가 뭐냐면 토마토와 달걀이거든요. 예쁘게 잘 올리셔야 돼요. Crack five raw eggs first. 일단 날달걀 다섯 개를 톡톡톡 드시지 마시고 톡톡톡 깬 다음에 put them on top of the stir fry. Stir fry 한 거 위에 올리세요. Stir fry가 <laughs> 여러분들 동사로 쓰일 경우에는 stir fry 하다지만 stir fry가 이게 명사로 쓰일 경우에는 stir fry 한 음식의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 위에 올리세요. And uh, put the lid on it. 그 다음에 뚜껑을 덮은 다음에 중불로 칠 분 동안 그 요리를 하세요. Let it cook for about seven minutes over medium heat 되는 거예요. 중불로. 끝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게 끝이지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파슬리 파우더를 좀 뿌릴 거예요. 뿌리다가 여러분들 동사는 뭐예요? 오, sprinkle. Sprinkle some parsley powder on top of it. And now it's time to enjoy the dish. 끝이에요.
잘 끓고 있는 요리 위에 영양 만점 달걀을 깨뜨려 넣어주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Close the lid. 중불에 칠 분만 끓이면 중동의 아침 식사 샤카슈카가 맛있는 모습을 드러냅니다. Looks so good. 예쁜 그릇에 담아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면 온 가족의 든든한 아침 식사 샥슈카 완성! All done!
자, 드디어 중동식 이스라엘식 아침 식사 샤크슈카가 완성됐습니다. 아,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죠? 이것만 드셔도 돼요. 솔직히 샤크슈카 맛있어요. 근데 저는 어, 탄수화물이 좀 부족해요. 그러면 빵과 함께 드셔도 되고, 전 빵 싫은데요? 밥이랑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어, 저는 면 먹고 싶은데요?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스파게티 면이랑 같이 먹는 게 원칙이지만 스파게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면 삶아서 같이 드셔도 되고, <laughs> 이건 제 팁인데 라면 있잖아요. 라면. 라면 사리만 삶아서 같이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오케이? 자, 샤크슈카 드디어 공개합니다.
Natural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Healthy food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My body say it wants some more authentic wholesome foods.
I like beans that looks around because they're cute. Tofu, eggs, and even crunchy bean sprout too. When I eat them, I can feel my body growing tall. As I chew on my food appetizingly on nom nom. Natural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Healthy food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My body say
아빠가 오늘 못 오셔서 집에 가서 아빠에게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아직 한 번도 요리 안 해봤는데 그래도 아빠랑 같이 해서 재밌고 좀 보람찼던 것 같아요.
even crunchy bean sprout too.
맛있어서 엄마랑 집에서 다시 만들고 싶어요.
집에서 매일 저녁마다 꼭 한두 개씩 봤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아이들이 엄마 저 요리 해줘, 저 요리 해줘 했는데 오늘은 와서 저희가 배웠잖아요. 이제 다음번에 저녁에 제가 재료를 준비해놓고 니네가 하렴 이럴 수 있어서 음, 여러 가지로 좋았던 것 같아요. 시간들이요.
자, 여러분께 또 퀴즈를 드려야 되겠죠. 음. 오늘 퀴즈가 이겁니다. 영어로 중불로, 중불로가 뭘까요? Number one, over low heat. Number two, over medium heat. Number three, over high heat. 이 중에서 중불로가 뭘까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정답 올려주시면 추첨해서 좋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요리 잘 만드셨는데요. 상장 받아야 되겠죠? 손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certificate 받으세요. 자, 우리 안방에서 저 멀리 중동 이스라엘에 있는 아침 식사를 만들어 봤어요. 간단하게 토마토와 식빵과 우유, 아니면 함박 스테이크 이런 것만 있으면 다 만들 수가 있지요. 참 신기하죠, 참 요리라는 것이. 자, 여러분들 오늘 배운 요리 우리 식구들과 친구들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늘 여러분들 bon appétit 하세요. 썬킴이었습니다.